아, 요 추가 영상 요거는 꼭 넣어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삼성전자를 진짜 오래 봤거든요. 제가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평단이 여기에요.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그러니까 물론 전날에도 종가 베팅을 하고 이 장 갭 상승하고 나서도 튈 것 같다고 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제가 이제 추매도 했어요. 아침에. 아침에 추매도 했는데 요, 요 구간에 제가 샀었거든요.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요 구간에. 요 구간에 사갖고, 그러니까 지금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이 요렇게, 요렇게 있잖아요. 이날은 사만 삼천육백 원이니까 이날은 아니고 사만 삼천오백 원이니까 아니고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 뭐 좀 위에서 샀는데 이때 추매를 했나? 뭐 하여간 요 구간이에요. 제가 샀던 구간이 사만 삼천칠백오십 원이니까. 근데 제가 요 구간일 때 살 때 오천, 오만 오천 원에 판다고 제가 있는 모든 방에 말씀을 드렸어요. 제 그 뭐 아래 링크 또 올릴 텐데 제가 있는 그 찌라시 방이나 아니면 뭐 제 카페에서 운영하는 단톡방이나 아니면 제 리딩방이나 제가 이, 이 구간에서 살 때 오만 오천 원 매도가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때 올라갔다가 못 팔았어도 저는 아쉽긴 했지만 뭐 꾹 참았습니다. 꾹 참았는데 뭐 그래봤자 오만 이천 원인데 물론 그 기간에 어 제가 셀트리온 제약을 이 돈을 다 들어갔다면 아마 훨씬 많이 벌었을 거고 뭐 뒤늦게 지금에 와서 후회를 해보지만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오늘 고가가 딱 오만 오천 원입니다. 저는 딱 오만 오천 원에 다 털었습니다. 오만 오천 원에. 제가 사자마자 바로 걸어둔 가격이 오만 오천 원이고 기존의 물량들도 죄다 오만 오천 원에 걸어놨기 때문에 거의 제가 물량도 거의 많이, 가장 많은지는 모르겠고 많이 걸어놓고 먼저 걸어놔서 제게 가장 먼저 팔렸어요. 오만 오천 원 했을 때. 그 단타로 들어갔던 건 조금 늦게 팔리긴 했는데 기존 거는 뭐 가장 먼저 팔렸고 오만 오천 원 되자마자 어 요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요 구간에서 매수를 했을 때 이때부터 목표가는 오만 오천 원이다 말했는데 오늘 고점이 딱 오만 오천 원이다. 장중에 좀 지지를 주는 것 같았는데 뭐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단음봉으로 좀 주다가 다시 재차 상승을 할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추가 영상은 여기까지.